뒷바퀴를 돌리는 것은 당신의 발이지만 앞바퀴를 돌려 방향을 잡는 것은 당신의 손이며 눈이며 의지이고 정신이다. 인생은 자전거와 같다. 안녕하세요. 집스커버리 잭두입니다. 세이노의 가르침 책의 뒷면에 있는 내용을 한번 읽어봤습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아침 6시에 기상을 해서 책도 읽고 명상도 하고 음악도 듣고 차도 한잔 하면서 우연찮게 유튜브에서 오프라 윈프리가 하는 연설을 들었습니다. 듣고 많은 깨달음이 있어서 이 또 영상에 담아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여태까지 한 4, 5년 동안 집스커버리라는 채널을 사실 꾸준하게 영상을 업로드 해보고 운영하고 있는 이유는 딱 한 가지인 것 같습니다. 그게 뭐냐면 누구라도 진짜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살면 얼마든지 심적으로 그리고 물질적으로 어느 정도의 가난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거를 제가 증명하고 보여주고 싶고 희망을 주고 싶기 때문에 제가 유튜브를 계속 운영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집스커버리 채널의 이름 뜻 자체도 내 마음의 집을 발견하자 라는 의미가 진짜 의미거든요. 오프라 윈프리가 말하길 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몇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그 중에 한 가지, 나는 누구인가? 나는 무엇을 원하는가? 나의 비전과 방향성은 무엇인가? 그리고 내가 살면서 무엇에 기여할 수 있는가? My service, 이런 것들 좀 중요하다고 해서 제가 적어봤거든요. 저는 누구인가? 작두라는 사람은 누구인가? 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저는 자유로운 영혼입니다. 누구한테 이렇게 속박될 수가 없고 결국에는 제 꼴리는 대로 살아야 하는 영혼으로 거듭났어요. 그리고 심적인 가난으로부터 벗어난 사람이라고 저는 저를 소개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지난 거의 10년이 넘는 세월을 마음의 집을 잃어버린 채로 갈피를 못 잡고 내가 누구인지도 모른 채로 살았었기 때문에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시점이 딱 저를 발견하면서 진짜 엄청난 감동을 받으면서 일도 잘 풀리고 그런 시기가 유튜브를 딱 시작한 시기거든요. 그래서 사실 보는 이들로 하여금 제가 뭔가 하나라도 울림을 줄 수 있는 그런 영상들을 몇 개 찍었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무슨 얘기 했었지? <laughs> 그렇죠. 그래서 그쵸. 진짜 집스커버리 채널의 이름은 제가 기막히게 잘 지은 것 같아요. 진짜. 왜냐면 제 정체성이 너무나 확고한 제 정체성이 채널 이름에 박혀있기 때문이죠. 마음의 집을 발견해라. 세상에 아무리 내가 살고 있더라도 내 마음의 집이 단 한 평이라도 없다면 그게 과연 살맛이 나겠냐. 그래서 제가 자취를 하라고 권장을 하는 겁니다. 왜냐? 아무리 가족이랑 살든 뭐 형제랑 살든 누구랑 살든 간에 그곳에 내 마음의 공간이 한 평이라도 없다면 그거는 집스커버리를 한 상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집스커버리라는 이 표현은 사실은 유레카랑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진짜 집스커버리 했던 순간을 한번 표현한다면, 제가 제주도의 바다에 가서 진짜 처음으로 제가 직원을 그만두고 이 자영업을 오픈했을 때, 제 이름을 걸고 사업을 시작했을 때, 바다를 봤을 때 그 바다가 저한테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작두, 너는 이렇게 끝없이 펼쳐질 수 있어. 너는 바다야. 바다 자체가 되라. 했을 때 제가 아우, 집스커버리, 할렐루야 이랬다는 거죠. 그래서 자기 성격, 자기 스타일, 진짜 자기답게 살아야 된다. 저는 그렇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무엇을 하더라도 나를 잃으면서까지 하면 안 된다. 그렇게 할 수가 없다. 그거는 너무 고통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
제가 누가 보기에는 참 부족한 사람일 수 있지만 저는 자존감이 많이 많이 높아졌거든요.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 스스로한테 박수를 많이 쳐줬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해요. 특히 제가 저한테 가장 고맙고 제가 저를 높게 평가하는 부분은 제가 무언가 스스로 자립을 시도했고 그거를 현실화 시켰다는 거. 거기에 있어서 저는 제 스스로를 박수를 쳐주고 싶은 마음이 굉장히 크고요. 항상 하루를 지낼 때 저는 소리를 칩니다. 짝두! 화이팅! 못할 거 없잖아. 어? 못할 거 없잖아. 오늘도 할 수 있어. 화이팅 하자. 이러면서 이렇게 의식을 계속해서 바꾸려는 시도를 한단 말이에요. 이런 이야기들을 하는 이유는 무언가 일을 해 나가고 무언가를 배우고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내가 내 운전대를 잡아야 되지, 내가 조수석에 앉아 있거나 내 운전대를 다른 사람한테 주거나 그러면은 안 된다 라는 거를 좀 이야기하고 싶었어요. 내가 없는 내 삶, 내가 잡지 않은 나의 인생의 차, 이거 정말 위험한 거 아닌가요? 내가 없이 내 인생을 살아간다? 내가 오로지 한 번뿐인 내 인생의 운전대를 타인에게 맡긴다? 이게 말이 되냐고요. 정말 살면서 너무 많이 느끼는 게, 돈도 물론 중요하지만 돈보다 더 중요한 거는 내 자아 정체성인 것 같아요. 그리고 내 성격, 내 스타일, 이런 것들은 사실은 나이가 먹을수록 더욱더 짙어질 수밖에 없는 거고, 그거를 억지로 어떻게 바꿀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오늘 담고 싶은 저만의 메시지는 자기 자신을 잃지 말고 내 스스로가 어떤 사람인지 자기 자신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고 표현해보고 내가 진짜 인생에서 무엇을 원하는지 그거를 생각해보고 나의 비전과 방향성, my service 이런 것들을 한 번쯤은 깊게 생각해보고 표현해보자. 그런 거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돌이켜보건대 제 인생의 방향성을 소비자로 가고 싶지가 않아요. 저는 생산자 그리고 제공자, 이렇게 가고 싶거든요.
가끔씩은 저도 상당히 안일해지고 제 스스로에 대한 부족도 많이 느끼기도 해요. 근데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공부를 하는 거고 교육을 배우는 거고 뭔가를 시도하는 거죠. 시도하는 거에 저는 의의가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뭐 제가 모든 게 완벽할 수는 없습니다. 완벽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노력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아무쪼록 자기 자신을 잃으면서까지 무언가 하지 않고 자기 자신, 나라는 존재, 나라는 자아를 발현하면서 일을 해나가고 뭔가를 배우고 실천을 해보자. 그거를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아무쪼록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뭐 소수겠지만 자기 인생을 살아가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집스커버리 채널을 보시고 있는 이 순간 당신도 저도 꾸준하게 집스커버리에서 내 자아를 찾고 발현해 나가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